시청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십삼 포인트, 삼천백팔십삼 포인트 거래소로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어, 영 점 오구 포인트 상승한 팔백십삼 포인트 마감을 했네요. 자, 오늘 이렇게 돌아보면 어, 상승 종목보다는 하락 종목이 많은 하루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수가 조금 좀 버거워요. 오늘 보면 거래소 같은 경우는 삼백 개, 삼백구십일 개 상승, 오백 개 하락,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백팔십 개 상승, 천 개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보면 오늘은 이제 하락 종목이 많다는 거죠. 근데 지수는 어, 플러스권에 있고요. 그거는 이제 시가총액 큰 종목으로 지수는 잡아놨다. 그다음 나머지 조그만 종목들은 어, 때리고 있다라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게 지수의 왜곡이라고 하는데 이게 힘이 이제 부족한 거죠. 그래서 상승 종목이 많아야 시장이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상황들이 보여지는데 삼천이백 언저리에서는 좀 힘든, 어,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는 그 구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여기서부터는, 어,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이 수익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 수익을 챙겨오는 전략. 아, 이게 맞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어, 다음 주하고 그 다음에 다다음 주 이제 팔월 둘째 주 정도까지는 이제 시장의 거래대금이 확실히 줄어요. 이제 휴가 시즌이기 때문에, 어, 계절적인 특징이 있죠. 이게 이제 칠월 말부터 이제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휴가철이기 때문에, 어, 팔월 둘째 주까지 시장의 거래대금 자체가 약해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장을 누르는 게 있고, 또 이제 관세의 영향. 오늘은 자동차군들이 강하게 움직였죠. 이제 일, 일본과 미국의 상호 관세가 해결이 되면서 이제 자동차 관련주들이 이제 기대감을 움직였던 하루였죠. 어, 그동안 과대 낙폭에 따른 반발 매수가 들어왔죠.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에는 시장 관망하는 전략이 훨씬 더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수익을 다 챙겨오는 전략, 어, 그걸 짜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요. 저희는 이제 종목이 이제 수익을 좀 챙겼어요. 예. 어제불로, 어, 종목을 많이 정리하고 수익을 챙겨오는 그런 전략을 짜고 있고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는 이제 단기 트레이딩 전략이 맞아요. 예, 그 끌고 가는 전략보다는 삼천이백, 삼천이백, 삼천삼백을 넘어가는 그 과정을 우리가 모니터링 하면서 여기서부터는 좀 물량들을 좀 긴장하면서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다고 급락은 나오진 않지만 버겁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뭐 급락보다는 조정에 있을 수 있는 시장이니 수익이 난 거를 챙겨놓고 언제든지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는 어, 우리가 이제 고점의 상황들이 이제 조금씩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피로감이 쌓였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게 이제 오늘 플러스임에도 불구하고, 어, 상승 종목보다는 하락 종목이 더 많다는 거죠. 요게 이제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어, 어제도 이제 기술적 분석을 말씀드렸다시피 어, 삼천이백짜리가 쉬운 자리는 아니에요. 위쪽으로 레벨 단위 형성이 되기 위해서는 요 자리가 강하게 위로 올라가야 되기 위해서는 어, 뭔가가 이제 호재가 나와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 호재보다는 어, 시장의 이제 잠잠한 분위기, 그 다음에 또 거래 대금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거래량이 계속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죽는다는 건 뭐냐면 예, 흐름이 이제 약간 깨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거래가, 거래량들이 많이 이제 줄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예, 주봉 보면 거래가 이렇게 줄죠. 이렇게 최근에 거래가 줄고 있어요. 그 월 말이면 다음 주 거래일인데 이 거래가 확실히 죽었죠. 여기서부터 어, 팔월 달은 더 줄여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 대금 자체가 쪼그라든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생각하면 어, 이번 주하고 그다음 다음 주, 다다음 주 팔월 둘째 주까지는 시장의 거래 대금이 세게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수익을 챙기면서 상황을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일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변곡이 나올 수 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래서 내일 실적이 어떻게 나오냐, 뭐 구조 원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 요 차이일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변곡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자리도 어, 이 잘 관망하는 전략이 맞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업종의 순환매가 돈다고 말씀드렸고, 오늘은 자동차까지 돌았거든요. 그럼 이렇게 잘 보면 첫 번째는 어, 그 반도체 삼성전자 한번 반등 들어왔고, 그 다음에 저번 주에는 이제 이차전지들 반등 들어왔고, 오늘은 이제 자동차까지 반등이 들어왔어요. 그럼 차 반 이의 반등들이 이제 계속 이루어졌잖아요. 자동차, 반도체, 이차전지까지 반등이 다 들어왔어. 그러면 이제 못 올라간 업종이 뭐냐, 이제 제약바이오 쪽, 섹터 쪽으로 돈을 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쪽을 좀 컨택을 하는 것도 어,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 고점에서, 코스피의 고점에서는 이제 자금들이 어디로 가냐라고 했을 때는 이제 저쪽으로 가는 확률이 많이 있어요. 어느 쪽으로? 이제 코스닥의 스몰 캡 쪽으로. 그래서 어, 코스닥 종목을 좀 컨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단, 예, 뭘 봐야 돼요? 기관들이 매집을 많이 한 종목들 위주로 우리가 컨택을 해야 된다라는 것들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스닥 중에서 이제 기관들이 매집을 많이 한 종목들이 있어요. 칠월 일일부터 현재까지 기관들이 어떤 종목을 많이 매수했나 보면 다 제약바이오죠. 예, 여기 보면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에스디팜, 디앤디파마텍, 에스엔디, 그 다음에 장비 쪽, 그 다음에 이제 장비 쪽도 들어오고 있죠. 예, 이렇게 노복관련 좀 있고요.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도 있고요. 이렇게 정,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 기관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칠월 달에 가장 많이 한 건 제약바이오예요. 아, 그 다음에 장비 쪽도 들어오고, 어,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화장품 쪽도 들어오고, 이차전지도 좀 들어오는 모습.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거는, 어, 이제 칠, 팔월 달, 이제 팔월 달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하반기 때는 이제 기관들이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와요. 그게 어느 쪽으로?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코스닥의 소부장 쪽으로 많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있고, 그다음 제약바이오 섹터 쪽으로 어, 들어와서 주가의 수익률을 높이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젠 서서히 이제 스몰 캡 쪽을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여줘요. 그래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기관이 많이 사는 종목들은 이제 주도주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섹터를 봤을 때는 제약바이오하고 코스닥에는 반도체 소부장, 그다음에 이차전지, 그다음 화장품 쪽, 이쪽으로 매기가 좀 두고 있다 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 팔월 달에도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거래소는 좀 쉴 수 있고, 코스닥에 이제 스몰 캡, 이제 기관이 산다는 것들은 실적 베이스가 어느 정도 잡혀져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실적 베이스라든지 재무적인 걸 보지 못한다 그러면 기관들이 많이 사는 거 들어가면 돼요. 얘들은 이제 기관들의 매수 포인트는 실적 베이스가 잡아주고, 그 다음에 turnaround 나오는 종목들을 많이 사요. 첫 번째 가격이 메리트가 있고, 그 다음에 주도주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팔월 달에 들어서는 이제 기관 쪽에 매수가 강한 어, 우리가 이제 그 종목들로 위주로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래서 이제 대형주는 이제 시작됐을 때 좀 쉴, 쉴 확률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래대금을 줄고, 그 다음에 수익 난 거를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이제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 쪽으로 위주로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것들이 여기 있죠. 에이비엘 바이오, 리게캠. 근데 올라간 거는 메리트가 없어요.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컨택하는 게 나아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장비 쪽 에스엔에스텍, 그다음에 이오테크닉스, 유진테크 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에요. 솔브레인, 어, 지엔씨에너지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로보티즈, 그 티엘비, 어, 리파인, 예, 이런 것들, 씨엔씨 인터내셔널, 코스메카 코리아, 이거 화장품 쪽이죠. 그 다음에 대주전자, 배터리 쪽, 그 다음에 웰덱스, 이것도 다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 소부장 쪽이에요. 이쪽으로 팔월 달에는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지금은 이제 우리가 수익을 챙기면서 가는 전략이 맞고요. 그래서 대형주 위주보다는 코스닥 쪽으로 이제 확산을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팔월 달에는 코스닥을 잘 보고 다음 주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대형주보다는 코스닥 쪽으로 매기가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고, 코스닥이 움직이는 기관이 메인이에요. 그러니까 기관들이 매수를 많이 해놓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쪽 군들로 우리가 타점을 잡는 게 나아요. 어, 그래서 이제 수익을 난 거는 어느 정도 수익을 갖고 오는 전략을 어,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팔월 둘째 주까지는 시장이 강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좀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소량으로 이제 기관이 매수하는 어, 코스닥 종목으로 매기가 옮겨갈 확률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요즘에 가장 중요한 거는 수익을 난 거를 어느 정도 챙겨와라 라는 말씀을 어제부터 말씀드렸어요. 조정이 좀 있을 거예요. 거래대금이 완전 줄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이 난 거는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오는 전략을 쓰는 게 낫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기관이 지금 매수가 강한 종목 위주로 타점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주는 종목이 안 나갈 거예요. 관심 종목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예, 관심 종목을 사봤자 손해 날 확률이 많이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서두에도 지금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더 많다라고, 이 시장이 지금 올라가는 것보다 떨어지는 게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건 지수의 왜곡이죠. 잡아놓고 나머지 때린다는 거기 때문에 이번 주는 관망이에요. 다음 주도 관망이고. 그래서 정말 포인트 잡아서 매매하지 않을 거면 좀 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좀 관, 그 흐름을 체크해보는 전략을 짜는 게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지수밴드는 삼천이백짜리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관망하고 어, 정말 포인트를 잡을 거는 잡자고 마음을 먹으면 정말 과대 낙폭에 따른 어, 소외주 이쪽으로 포지션을 늘리는 전략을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 난 거는 어느 정도 챙기는 게 전략이다라고 다시 말씀드리고요. 비중을 늘리기보다는 비중을 줄여가는 게 지금 맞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결계골 팍팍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